안녕하세요. 몽클 세라믹입니다. 자, 너무너무 귀여운 캐릭터 화분들 또 가져왔습니다. 요 그림도 인기가 상당히 있는 그림이에요. 꽃 한 송이를 들고 팔랑팔랑 날아갈 듯이 저렇게 힘차게 활기차게 걷고 있는 너무나 귀여운 캐릭터 소년 소녀들. 네, 보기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오죠. 소풍 가는 듯한, 나들이를 콩콩콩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의 기분 좋아지는 그림입니다. 웃고 있는 거 보세요. 세상에 저렇게 행복해 보일 수가 없어요. 저렇게 행복하게 웃고 있는 얼굴을 보면은 확실히 사람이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그쵸? 기분이 덩달아 좋아지고, 물론 뭐 내 생활 자체가 막 그렇게 행복해지는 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 얼굴을 보는 순간 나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지고 그냥 기분이 싹 좋아지는 그런 경험 한 번씩 해보셨죠? 아, 우리 몽클님 그림 실력이야 뭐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고요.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색감이 이렇게 또 예쁠 수가 없습니다. 아, 애기 몽클은 이거를 따라 하려도 아직도 멀었어요. 갈 길이 멀어서. 몽클님이 색상 내시는 거 따라 해보려다가 좌절감만 느끼고 오히려 이제 막 <laughs> 의욕이 떨어지고 그림 그만 그리고 싶고 막 이런 그 권태기가 오더라고요. 네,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금손 작가님만 해내실 수 있는 이 깔끔하고 예쁜 선명한 그림과 색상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소년소녀 그림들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개당 사만 오천 원짜리 아이들이고요. 몽클 세라믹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어, 도매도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도매 문의 언제든지 환영이에요. 아래에 적힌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몽클 세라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